자, 오늘 소개할 게임은 어벤져스 엔드게임 개봉에 맞춰서요, 요 게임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 분 마블입니다. 짜잔. 쪽에 보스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에도 양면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열 명의 슈퍼히어로들이 있습니다. 하나씩 볼까요? 캡틴 아메리카, 유명한 대사죠. 아이언, 아이언맨이고요. 인휴먼즈라는 종족이 있습니다. 드라마로 제작이 되었고요. 네. 흥행에 실패해서 이렇게 알려져 있진 않습니다. 예. 이 인휴먼즈 종족 중에 여왕인데요. 이 머리카락으로 공격을 하거나 뭔가를 잡거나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손처럼. 예, 예. 락조라는 개를 키워요. 불독인데 엄청 커요. teleporting 능력이 있고요. 어, 얼마 전에 개봉한 캡틴 마블이 일 대 미즈 마블이고요. 이 친구는 이 대 미즈 마블입니다. 아마 고무고무 주먹이 되나봐요. 이런 식으로. 뭐 블랙 위도우는 다 아시니까 헐크도 딱히 설명 안 드려도 되겠죠. 이것도 잘 모르실 겁니다. 작년 크리스마스쯤에 이제 스파이더맨 세계관을 다룬 애니메이션을 개봉한 적이 있어요. 저는 봤는데 거기에 나오거든요. 그리고 코믹스로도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다른 세계, 평행 세계에 있는 곳에서 피터 파커 대신에 거미에 물려서 스파이더 우먼이 됩니다. 근데 스파이더 그웬이라 불리고요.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시리즈가 두 편 있었잖아요. 거기 나온 뭐 그웬 스테이시가 이 친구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세계의 그웬 스테이시인 거죠. 아, 스파이더맨 나왔죠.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르고요. 우리들의 친절한 이웃 스파이더맨 뭐 이런 거요. 마블 코믹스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유명한 캐릭터예요. 앤트맨이 있잖아요. 개미들하고 대화를 할 수 있고 개미들을 부릴 수 있는 앤트맨인데 그거의 다람쥐 버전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다람쥐들을 불러내서 <laughs> 싸우게 할 수도 있고 다람쥐랑 대화도 할 수 있고. 그런데 사실 이것만 보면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왜 이게 이 캐릭터가 유명하냐면은 약간 데드풀 같거든요. 그래서 데드풀처럼 좀 개그 캐릭터예요. 말도 안 되는 상황으로 막 더 엄청난 막 빌런들을 때려잡고 막 이렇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다람쥐 냄새로 괴롭힌다든지 뭐 꼬리 가지고 막 때려서 이긴다든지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능력이 있어가지고 좀 유명해요. 그리고 아 요거 이제 아시는 분 꽤 많아졌죠. 예. 가디언즈 오브 더 갤럭시에 나오는 너구리랑 <laughs> 나무가 있는데 가디언즈 오브 더 갤럭시 안 보셨어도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나 엔드게임 보신 분들은 이제 친숙해지셨을 겁니다. 네, 둘이 콤비예요. 뭐 근데 오늘은 게임에 대해 설명하려는 건 아니고 제가 요 게임을 해봤는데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뭐가 아쉽냐면은 실시간 게임이어가지고 카드들을 정신없이 내야 돼요. 저는 마블 캐릭터들을 좋아하니까 여기는 이 카드들을 보고 막 어, 반갑고 알려주고 싶고 이런데 <laughs> 게임 도중에 이거를 막 볼 여유가 없거든요. 카드에 나오는 캐릭터들을 설명드리려고 오늘 동영상을 찍는 거예요. 이게 읍, 읍, 읍. 미리 말씀드리는데 저는 서포터즈 아니에요. 서포터즈 신청하지 않았고 이거 저희 모임분 중에 한 분이 이거를 사셔서 이제 모임에 가져오셔서 저는 마블 좋아하니까 이 동영상을 찍은 겁니다. 예.
첫 번째로 나온 게 에임이라고 불리는 단체거든요. 하이드라 하위 부서가 있어요. 그게 이제 에임이라는 단체입니다. 이게 뭐 Advanced Idea Mechanics 해가지고 과학자, 공학자들을 모아놓고 이제 그들을 가지고 이제 뭔가 이제 무기 같은 걸 개발하고 뭐 노란색 옷을 껴입고 눈을 이제 그물 같은 걸로 가리고, 그래서 멀리서 보면은 뭐 양봉업자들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별명이 양봉업자들이에요. 그래서 제이 조나 제임스 편집장, 피터 파커가 입사한 데일리 뷰글의 편집장이잖아요. 맨날 스파이더맨한테 나쁜 소리하는 스파이더맨 세계관에서 실제 가장 강한 빌런이 아니냐는 이제 농담이 있을 정도로. 자, 그리즐리는 검색을 해보니까 그냥 곰가죽을 쓰고 다니는 범죄자 같은 캐릭터래요. 자, 다크 엘프는 토르 이 편 다크월드에 나왔던 그 애들이고요. 다음은 닥터 옥토퍼스, 오리지널 스파이더맨 시리즈에서 나와 두 번째 편에서 나왔죠. 어, 도르마무가 엄청 강한 캐릭터예요. 그러니까 다크 디멘션인가 하여튼 거기에 있는 지배자, 군주 이런 걸 보시면 되는데, 뭐 쉽게 설명하면 뭐 마왕 같은 거죠. 엠씨유의 닥터 스트레인지에서는 닥터 스트레인지와 실제로 이렇게 막 겨루진 않았죠. 그냥 타임스톤을 이용해서 물리친 정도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엠씨유에 다시 나타날 것 같아요. 자, 디스트로이어. 이거는 토르 일 편에 나왔었어요. 엠씨유에서. 오딘이 만든 수트 같은 거거든요. 근데 이게 또 어떻게 잘못돼가지고 미드가르드, 그러니까 인간 세상에 와가지고 토르가 아마 물리쳤을 겁니다. 레킹 크루, 공사장 인부들 같은 그런 코스튬을 하고 잡범들이고요. 예. 리더는 헐크의 빌런이에요. 헐크가 감마선을 쪼여가지고 신체가 강화됐다면 리더는 이제 머리만 강화된 얘예요. 그래서 엄청나게 머리가 좋습니다. 그 인크레더블 헐크에서 약간 묘사가 됐어요. 세뮤얼 스턴스라는 사람이 머리 쪽에 상처가 났는데 그 안 배너 박사의 피가 스며 들어가서 이제 머리가 커지는 장면이 있었다고 해요. 만다린은 아이언맨의 숙적입니다. 엠씨유에서 아이언맨 삼 편에서 나왔었어요. 아이언맨 시리즈에서 계속 떡밥이 있었습니다. 왜냐면 첫 편에서 텐 링즈라는 테러단체가 나왔었어요. 번역을 하면 열 개의 반지잖아요. 만다린이 반지 열 개를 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떡밥이 처음부터 있었어요. 그 단체 배후에 만다린 있는 게 아니냐라는 추측들이 있었고 삼 편에서 떡밥을 회수하는 듯 했죠. 근데 진짜 만다린이 아니었고 그냥 약간 페이크 보스였죠. 원작에서 이 만다린 끼고 있는 열 개 반지 각각에 뭐 인피니티 스톤처럼 속성이 있어서 어떤 반지는 뭐 물을 조종하고 뭐 어떤 반지는 불을 조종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언맨에게 있어서 가장 큰 숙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나중에라도 다시 등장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 저는 보고 있어요. 미스티리오, 그 엠씨유의 스파이더맨 두 번째 작품 그 Far From Home에 등장한다고 알려져 있죠. 네, 약간 관심병이 있어가지고 자기가 잘하는 이제 특수효과들을 이용해서 스파이더맨을 괴롭히는 빌런이 됩니다. 벌처는 엠씨유의 스파이더맨 첫 번째 작품 홈커밍에 나왔죠. 마이클 키튼이 연기한 짠내나는 악당이었습니다. 동정이 가는 악당이었죠. 그래서 원작에서는 몸을 뜨게 할 수 있는 어떤 장치를 개발해가지고 그걸로 악당짓을 합니다. 근데 엠씨유에서는 좀 설정이 바뀌어서 치타우리 종족들이 남기고 간 것들을 이용해서 이제 날개를 만들어서 돈을 버는 데 쓰죠. 예, 계속 스파이더맨 빌런들만 나오네. 베놈이고요. 저는 베놈을 보지는 않았습니다. 내용은 대충 아는데 샘 레이미 감독의 스파이더맨 삼 부작에서 세 번째 작품에 나왔었죠. 아, 불스아이, 예, 불스 원샷 아니고요. <laughs> 데어데블이라고 이제 넷플릭스에서 나온 드라마인데 그것도 엠씨유에 속하거든요. 그리고 예전에 나왔던 그 데어데블 영화에서도 나왔어요. 이게 던지는 걸 잘해서 던져가지고 뭐 이렇게 잘 맞춰요. 그래서 이 bullseye가 원래 뜻이 과녁의 정중앙에 있는 뭐 이렇게 빨간 점 같은 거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명사수란 뜻이죠. 예, 샌드맨, 그 샘 레이미 감독의 스파이더맨 시리즈에 나왔죠. 몸이 모래처럼 돼버린 빌런이고요. 또 스파이더맨 빌런이 나왔네요. 쇼커. 그래서 수트에서 충격파를 발사하기 때문에 이름처럼 쇼커라고 분리된 거고요. 홈커밍에서 쇼커가 비슷하게 묘사가 됐어요. 치타우리의 그 기술을 이용해서 손에서 어떤 건틀렛 같은 걸 껴서 이제 충격파를 쏘는 장면이 나왔었습니다. 스웜도 스파이더맨 빌런으로 알고 있고요. 원래 뜻은 벌레 떼 같은 걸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스웜은 몸은 뼈다귀밖에 없는데 저 벌을 몸에 두루 다녀서 그 스틸트맨은 그 가제트 형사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다리가 늘어나요. 고층 빌딩에 있는 걸 뭐 이렇게 훔친다든지 아무튼 그런 뭐 잡범입니다. 스팟은 제가 어렸을 때 스파이더맨 티비 애니메이션 시리즈를 본 적이 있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끝까지 해주지 않아가지고 제가 어른이 된 다음에 인터넷으로 찾아서 끝까지 다 봤어요. 거기에 나와요. 그래서 스팟 실험하다가 사고에서 몸에 점이 이렇게 생겼고요. 저 몸 점이 모두 다 포탈이에요. 그래서 저런 걸 이용해서 훔친다든지 공격하는 그런 빌런입니다. 아르님 졸라. 엠씨유에서도 나왔어요. 그 캡틴 아메리카 시리즈에서 일 편과 이 편에 나왔고요. 엔드게임에서도 이름이 언급됐습니다. 이 하이드라에 속한 과학자예요. 정신을 이제 기계에다가 이식을 합니다. Absorbing Man, 뭐 흡수하는 사람이란 뜻이잖아요. 손에 닿은 물질로 몸이 변해요. 그래서 일부러 철구를 달고 다녀요. 그래서 철구를 만지면 몸이 철로 변하는 거죠. 자, 어보미네이션은 헐크의 숙적이고요. 엠씨유에 있는 인크레더블 헐크에서도 나왔습니다. 메인 빌런이었죠. 헐크처럼 강해지고 싶어서 혈청 계속 맞습니다. 만족 못해서 더 더 맞다가 이제 몸이 완전히 기형적으로 변해서 뼈까지 튀어나올 정도로 이제 흉물이 되었는데 아마 어보미네이션 뜻이 흉물이란 뜻일 거예요. 이게 삼 대 앤트맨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엠씨유에서 나온 그 마이클 더글라스가 연기한 일 대 앤트맨, 그 행크 핌 박사고요. 두 번째가 스콧 랭이고 이제 세 번째가 에디 오그레이디인데 이 삼 대 앤트맨은 약간 막장이라서 문제를 많이 일으켜요. 그래서 얘가 나왔던 코믹스 제목도 구제불능 앤트맨이라고 타이틀이 붙었더라고요. 울트론 센트리는 트론이 이제 양산화한 자기 이제 부하들이고요. 자, 월은 저도 잘 몰라서 찾아봤는데 그냥 벽돌 관련된 일로 사고를 당해가지고 몸이 그냥 벽돌이 된 빌런이고요. 뭐 능력이 뭐 이제 벽처럼 앞으로 꼬꾸라졌다가 다시 일어나고 뭐 이런 능력이래요. <laughs> 뭐 짜잘한 능력인데 스파이더맨이 요 월한테는 흡착이 안 된다 뭐 이런 설정이 있더라고요. 하여튼 자, 위저드는 판타스틱 포 시리즈에 나오는 빌런이고요. 과학자예요. 인첸트리스는 아스가르드인입니다. 예, 토르랑 많이 얽히는 빌런이고요. 아쉽게도 엠씨유에서 나오지 않았고, 인첸트리스가 원래 스컬지라는 떡대 좋은 남자랑 같이 다니는데 토르 라그나로크, 라그나로크에 나왔었거든요. 스컬지가. 스컬지만 나오고 얘가 안 나왔어요. 예, 하여튼 좀 아쉽습니다. 토르 시리즈 계속 된다면은 이 캐릭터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일렉트로는 스파이더맨의 빌런이고요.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시리즈 두 번째 편에서 나왔죠. 전기 뱀장 그 수조에 갇혀가지고 사고를 당해서 이제 전기를 다룰 수 있는 능력이 생겼었습니다. 치타우리는 네, 아실 테니까 넘어갈게요. 인피니티 사가가 끝나면서 이제 다음 빌런이 필요한데 유력한 후보로 보고 있고요. 이 캉이 삼십일 세기인가? 좀 미래에서 온 사람이에요. 시간여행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서 지금 엠씨유 한참 시간여행 많이 다루고 있잖아요. 그러면 캉이 나오기 되게 좋은 환경이 갖춰진 거죠. 콜버스 글레이브는 그 타노스의 직속 부하들인 블랙 오더 멤버들 중에 한 명이고요. 블랙 오더가 원래는 원작에서는 다섯 명이에요. 근데 지금 엠씨유 넘어오면서 네 명으로 줄었습니다. 크로스본즈 코믹스에서 시빌워가 일어납니다. 거기서 일어나는 걸 가지고 이제 캡틴 아메리카 시빌워를 만든 건데, 시빌워에서 캡틴이 이제 마지막쯤에 자수를 하나 하여튼 그래가지고 잡혀 들어가는데 크로스본즈가 총을 쏴서 캡틴 아메리카를 죽입니다. 엠씨유에서도 나왔습니다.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랑 엔드게임에서도 잠깐 나왔죠. 얘 본명이 나와요. 얘 본명이 브록 럼로우입니다. 엘리베이터 씬에서 캡틴 아메리카 럼로우로 불렀죠. 헬리캐리어에 깔려가지고 몸에 전신 화상을 입었고요. 시빌워에서 그걸 가리기 위해서 해골 마스크를 쓰고 나왔어요. 그래서 아마 원작을 반영해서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기억이 안 났어요. 지금 외모만 보면은 떠오르는 캐릭터가 있는 저 크로우라고 적힌 이름의 빌런을 찾을 수가 없었거든요. 자, 잘 생각해보시면은 에이지 오브 울트론과 블랙팬서에서 한쪽 팔에 충격파가 나가는 무기를 장착한 캐릭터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율리시스 클로입니다. 동영상 찾아봤는데 영어판 카드에서도 분명히 클로라고 있어요. 케이엘에이더블유거든요. 그러니까 클로라고 번역을 해야 돼요. 크로우가 아니고요. 크로우는 까마귀잖아요. 제 생각에는 이거 코보게가 오역을 한 거예요. 킹핀은 원래는 스파이더맨의 빌런이었는데요. 이게 나중에 데어데블의 빌런으로 되면서 훨씬 더 인기를 많이 끌었습니다. 태스크마스터, 어, 요 캐릭터는 되게 특이해요. 저도 이렇게 정확히는 몰랐는데 좀 조사했거든요. 눈으로 본 거를 바로 이렇게 따라할 수 있어요. 이런 것도 가능해요. 남이 한 무술 같은 거를 눈으로 보고 그대로 따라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 약간 드래곤볼에서 셀 같은 그런 느낌? 얘가 이제 범죄자들을 훈련시키는 교관 같은 걸 한다고 해요. 핀팽품, 외계에서 온 용이래요. 예, 그런 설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 예. 자, 하이드라 요원 밥. 하이드라 요원 중에서 밥이에요. 왜 이렇게 있냐면은 데드풀 아시죠? 예, 데드풀의 한 에피소드에 얘가 나와요. 데드풀이 앤트맨처럼 작아져가지고 하이드라 쪽에 쳐들어가는데 얘를 만났는데 어떻게 얘기가 잘 돼가지고 이 밥이라는 하이드라 요원이 데드풀의 사이드킥이 돼요. 그러니까 조수 같은 게 되는 거죠. 어디서 보니까 그 데드풀 영화에서 밥이라는 캐릭터가 언급이 됐대요. 그래서 데드풀이 그에 관한 드립을 쳤다고 하는데 하이드라 요원들은 뭐 아시겠죠? 뭐 캡틴 아메리카 시리즈라든지 드라마인 그 에이전트 카터 시리즈 보시면은 하이드라가 계속 꾸준히 나와요. 핸드는 일본 닌자 집단이고요. 범죄 조직인데 엠씨유에서도 나옵니다. 데어데블 시리즈, 디펜더스 보시면은 핸드가 중심으로 해서 어떤 사건들이 일어나요. 후드는 네, 잘 모르겠네요.